자, 저희가 오늘은 송파동, 송파, 송파구 오금동에 왔습니다. 여기 송파에 저희가 오늘 오게 된 거는 성동구치소를 없애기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시민한테 개방을 한다 그래서 저희가 성동구치소를 가보기 위해 왔습니다.
여기 딱 보시면은 이 아파트 한가운데 구치소가 있습니다. 아, 이게 되게 되게 약간 충격적인 비주얼이에요. 여기 아파트 view가, 여기는 mountain view, 뭐 저기 river view 그런 게 아니라 <laughs> prison view가 있습니다.
Prison view. Prison view. <laughs>
<laughs> Prison view고요. 예, 아, 이거 보니까 또 오늘 저녁에 미드 프리즌 브레이크를 한번 봐야 되겠네요.
네, 이 얘기를 또 역으로 하면 이제 이 성동구치소가 없어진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큰 호재죠. 근데 사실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기는 해요. 이게 옛날부터 이제 이 자리를 없애고 근린시장 같은 것들이 들어와서 좋아진다, 호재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, 여기를 구일 공급 대책을 통해서 신규 택지로 지정을 했고, 그리고 이 신혼희망타운으로 분양을 하게 되면서 이 사업성을 위해서 뭐 주거 세대수를 늘린다거나 뭐 그런 좀 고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주변에 또 요, 요즘 한참 주목을 받고 있는 아파트가 있죠. 우리 또 백채 씨 친구분이 구입하신
쌍용 일 차 아파트인데요. 음, 그래서 친구가 도대체 무슨 집을 사러 왔는지, 아, 그, 사놨는지 한번 보려고 왔는데, 지금 이제 쭉 올라가고 있는데 성동구치소가 상당히 지금 커요, 생각보다.
네, 부지 엄청 크고 저희가 사실 입구를 지도에 이게 성동구치소가 이제 없어져가지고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아파트도 볼 겸 지금 쭉 돌아가고 있는데, 여기 이제 래미안 팰리스가 있어요. 파크 팰리스. 여기는 되게 새 아파트네요. 여기 앞에 래미안 파크 팰리스는 이천칠 년식인데요. 보통 이런 준신축 같은 경우에 이십 평대가 십억을 넘어가는데 여기는 보면 삼십이 평이 십이억 정도로 나오는 것 같아. 십이억대. 네, 그 정도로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바로 앞에 있는 구치소 영향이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.
이 성동구치소가 어떻게 개발되냐에 따라서 지금 이 주변 집값이 상당히 영향을 줄 것 같아요. 일단 위치적으로 보면은 아파트 단지들의 그냥 한 가운데 있어요, 지금.
네, 맞아요.
그래가지고 가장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하철역에서 나와가지고 가장 주거지역으로 밀접, 아까 주거지역으로 딱 알맞는 자리에 지금 구치소가 들어와 있어서
앞에 보이는 래미안 파크 팰리스는 어, 개롱역에서 상당히 가깝습니다. 도보 사 분 거리고 오금역은 한 십 분? 팔 분에서 십 분 정도, 어, 걸릴 것 같고요. 어, 이 가락동에서 흔치 않은 새 아파트죠. 레어팀입니다. 그리고 주변에 바로 공원도 있고 도서관도 있어서 이용하기에 상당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. 실거주하기에 바로 초등학교도 끼고 있어가지고 이 래미안 파크팰리스 아파트에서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가동초등학교로 진학을 하는 것 같고, 쌍용 일 차는 이제 가주초로 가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양쪽에 다 학교들이 다 송파중학교를 이용하고 있어서 그런지 조금 학급당 학생 수는 평균보다 좀 많긴 해요. 그래서 시위를 다들 하시는 건가? 뭐 학교가 부족하다 그런 내용으로 시위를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아파트마다 그 현수막이 많이 걸려 있어요. 이게
참 어느 한쪽이 옳고 그르다는 거를 이제 뭐 마, 뭐 이런 쪽으로는 말하기는 쉽겠지만 여기 와서 직접 봐보니까 왜 지역 주민들이 현재 들어오려고 하는 시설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지도 알겠고,
얼마나 기다리셨겠어요. 이 구치소 없어지고 막 여기 또 뭐가 이제 생길 거다 이런 기대감에 엄청 기다리셨을 텐데 임대주택을 막 그렇게 공급을 한다고 발표를 해버리니까 주민들 입장에서는 엄청 실망할 수밖에 없죠. 그리고 뭐 시위하시는 내용들을 보니까 여기 근처에 초등학교가 두 개가 있기는 한데 이게 아무래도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 인원수 대비해가지고 학교가 너무 좁다, 어, 이런 거 만들지 말고 학교를 만들어라, 약간 이런 내용으로도 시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저희가 지금 구치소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. 어, 사전 예매를, 예약을 안 해가지고 안까지 전체를 다 개방해서 볼 순 없지만 밖에 보시면은 과거 이제 사진들과 여기를 어떻게 개발하겠다라고 지금 막 이미지들을 붙여놨어요. 이게 확정된 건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이, 이제 가안으로 뭐 여기에 어떤 것들이 문화시설이라던가 임대주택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라는 내용이 앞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
지금 여기는 이 성동구치소는 얼마 전에 그 이제 그 강호동하고 김동현이 나와가지고 하는 그 대탈출에서도 한번 나왔던 그 지역으로, 그러니까 그 장소로 알고 있고요.
대탈출!
여기를 이제 뭐 직접 보니까 뭐 시설이 뭐 오래되어 있는 건 진짜 확연한데, 어차피 뭐 솔직히 말해서 저는 뭐 이 정도면은 이쪽에 계신 분들한테는 뭐 훌륭한 시설이라고.
음, 무섭다, 되게. 아, 그래? 아, 그치.
예.
범죄자들이 머무르는 곳이니까 이 정도면 하면 햇빛도 잘 들어오고.
예. 뭐, 네. 여기 아마 뭐 성동구치소에 계셨던 분들이 뭐 흉악범까지는 아니었어도 어쨌든 뭐 사회에서 법률이 정한 죄를 짓고 들어온 분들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어떤 뭐 불편함은 뭐 감내해야 되지. 어떻게 보면 군대 내무실보다 더 좋네요. 생각보다 저는 좋아요.
아, 그래요? 군대를 안 가봐서.
예. 예, 옛날에 뭐 요즘 신식막사는 모르겠지만 옛날에 제가 있었던 뭐 구식막사 같은 경우보다 훨씬 좋습니다. 뭐
아니, 나는 이 입구에 자는, 이제 자는 방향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사람 이렇게 누우라고.
군대에서도 그랬어요. 예. 어, 지금 여기는 이제 제 그 친구가 샀다고 하는 그 쌍용 아파트를 왔는데,
요즘에 여기가 되게 핫해요. 리모델링 때문에 가락동에서 지금 호갱노노 관심 아파트 거의 일 위, 이 위 이 정도로 하는 되게 관심 많은 아파트입니다. 저 여기가 지금 초등학교, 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 주변에 이제 술집이라던가 이런 유해시설이 없고 주거하기에 되게 딱 애 키우며 살기에 좋은 아파트고, 제가 와서 보니까 이게 구십 몇 년, 이천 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인데도 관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사실 리모델링 안 하고 이대로 살라 그래도 저는 들어가서 사는데 전혀 뭐 그런 게 없을 것 같은데, 지금 미-, 들리는 얘기로는 리모델링 속도, 추진 속도도 되게 빠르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아파트 상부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을 만들어가지고 하겠다라는 이미지가 호갱노노에 또 올라와 있어요. 되게 멋있더라고요.
아마 이쪽 지역이 지난번에 갔던 둔촌 쪽이랑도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데, 그 삼 호선 경찰병원 역의 그 뒤쪽에 있는 데가 이 이제 아파트 지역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쪽 지역은 유해시설이 없는 이제 거의 대부분의 아파트 단지나 어떤 이제 그 좀 오래된 구축 빌라로 이루어진 이제 지역이라고 하면, 주거 지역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지하철역에서 대각선으로 길을 건너면은 거기는 이제 뭐 오-, 오피스가 있고 약간 그 회사들이 밀집돼 있는 그 블럭 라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뒤에 보면은 거기도 또 막 술집 많고 막 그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지금 이쪽은 뭐 거의 완벽히 주거단지라서,
양말이 자꾸 벗겨져 나오네.
저희가 사실 오금동을, 이 오금역 주변을 제대로 돌아보려 그러면은 요쪽 방향 말고 이제 저기 방이동 오금동 쪽도 재건축 예정 아파트들이 많아서 한번 가서 보고 싶은데, 오늘은 지금 구치소를 또 보러 온 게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이쪽 아래쪽만 둘러보고 갈 거고요.
쪽에?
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오금, 오금 사거리 쪽, 저 위쪽 아파트들을 한번 보고 싶어요. 같이 와요.
예, 저희는 지금 오늘 뭐 정확히 말하면은 임장을 온 게 아니라 성동구치소 그 방문을 하러 원래 온 거라서, 그 성동구치소를 방문을 하면서 느낀 점이, 아, 절대 죄 짓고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, 여러분.
잠깐 양말이 자꾸 벗겨져 나오네.
죄 짓고 사시지 마시고요.
쪽에?
여기 가락쌍용 아파트는 또 특이한 점이 호갱노노의 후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사백 개가 넘더라고요. 보통 뭐 백 개 넘으면 되게 많은 건데, 이게 저희가 그 성남 갔다 와서도 피드백을 많이 받았던 게 도시환경 정비구역이 있는데 그걸 왜 몰랐느냐고 그런 피드백들이 있는데, 사실 저희가 전문가라기보다는 약간 여러분과 비슷한 그런 입장에서 어, 미리 이제 호갱노노라던가 네이버 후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가다 보니까 거기에 정보가 많이 없으면 저희가 이제 이제 미리 찾아보더라도 조금 저, 거기 사시는 분만큼 파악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쌍용 아파트처럼 후기가 많으면은 저희도 또 저, 저희뿐만 아니라 아마 이 아파트에 관심을 갖고 임장을 오시는 분들에게도 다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런 측면에 있어서 여기 쌍용 아파트는 뭐 리모델링 진행, 추진 중인 그런 상황이라던가 아니면 궁금증 같은 것들을 주민분들이 많이 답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이제 이 아파트가 또 더 관심을 받고 또 가격이 많이 오르는데 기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가 이제 가락쌍용 아파트를 단지 내부를 좀 둘러보고 나서 미륭 아파트까지 보려고 지금 골목으로 나가고 있는데요. 어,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이 단지가 좋은 게 세대수도 이제 뭐 이천 세대 이상 이렇게 크지만 근처 초등학교, 중학교, 그리고 마트도 있어요. 보시면은 아파트 앞쪽에 지금 학원들도 갖춰져 있고, 어, 입구에 지금 보니까 골목 저 초입 쪽에는 지에스 슈퍼마켓도 크게 있는 것 같고요. 뭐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갖춰져 있어서 거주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.
네, 뭐 이 지역은 <clears throat> 어차피 지금 뭐 보면은 그 길도 이렇게 막 뭐 지저분하게 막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길이 그냥 좀 큰 골목 하나로 두고 아파트 단지하고 그냥 그 앞에 이제 뭐 조그맣게 상권 정도, 뭐 유해시설은 아니고 상권 정도 있고,
학원들도 학교들이 있어서 그런지 좀 제법 보여요.
네. 주변에 이제 학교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뭐 보습학원 같은 어떤 그 학원들도 지금 꽤 눈에 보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.
예, 골목이 살짝 언덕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저희는 워낙 언덕들을 많이 다녔으니까 저는 이 정도는 크게 막 문제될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거주하기에 뭐 크게 불편함 없습니다.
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단지 내에서는 완전 거의 평지고요. 저 쌍용 아파트 같은 경우도 완전 평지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앞으로 갈 그, 그 미륭 아파트도 좀 저희가 아까 전에 밖에서 봤을 때는 다 평지였어요.
저기 미륭 아파트.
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 아파트 단지들은 평지인데 그 사이에 있는 이제 골목길들이 살짝 이렇게 뭐 급경사가 이루어진 언덕은 아닌데 경사가 좀 이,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경사가 좀 있는 상태에서 지하철하고 이렇게 쭉 이어져 있더라고요. 지금 그래서 뭐 걸어 다니지 못할 정도는 아닌데 살짝 뭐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, 걸어 다니시려면은 좀 뭐 그런 느낌은 들 정도.
네네. 쪽이요?
근데 뭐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살짝 언덕이 있는 정도라서. 옆에 지금 이제 보시고 있는 아파트가 이제 쌍용 그 아파트고요. 이제 쭉 가시다 보면은 이 오른쪽에 찍히는 게 이제 그 미룽 아파트.
미룡.
예, 발음이 잘 안 되네요. 미룽.
미룡.
미륭, 아, 예, 미륭이네요.
<laughs>
여기는 대략 지금 아파트가 보면은 쌍용 아파트처럼 큰 단지는 아니에요. 제가 보니까 한 사오백 세대 될 것 같은데, 예, 지금 보시면은 이 아파트도 뭐 당장 뭐 리모델링을 할 만큼 아파트가 낡지는 않았어요.
네, 맞아요.
외관상으로는. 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뭐 바깥 겉모습을 보면은 깨끗합니다. 제 아파트는.
네, 맞아요. 근데 이제 대신에 여기는 밖에서 봤을 때 복도식 아파트인 것 같고요. 그 쌍용 아파트는 계단식이어서 단지별로 이렇게 뭐 세대별로 이렇게 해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아, 지금 한번 찾아보니까 쌍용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육 년식 아파트.
쪽이요?
이제 그 미륭 아파트는 지금 아파트가 외관상으로 보면 두 개가 별로 차이가 없는데, 이야, 이 아파트는 꽤 됐네요.
아니,
미륭 아파트는 겉보기하고 다르게 좀 아파트가 좀 팔십육 년식이라서 아파트가 좀 연식이 좀 있는 아파트네요. 지금 보니까 뭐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사백삼십오 세대 뭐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, 근데 뭐 동, 용적률이 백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아파트네요.
백팔십 퍼센트면?
예, 이거는 나중에 이것도 지금 리모, 이거는 리모델링이 아니라 아마 이제 재건축으로 갈 것 같은데, 이거는 한번 좀 더 저희가 집에 돌아가서 공부를 해가지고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
음.
이게 저희가 사실 미리 좀 찾아보고 온다고 찾아보는데 또 막상 와서 볼 때하고 또 이렇게 또 약간 막상 와서 보면 또 이렇게 궁금한 게 또 따로 있어가지고, 일단 이제 오늘은 여기 그 미륭 아파트까지 보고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저희는 경찰병원역으로 갑니다.
네.
다음에 또 올게요. 주민분들 많은 관심과 추가 정보 좀 알려주세요. 저희 사실 처음 가보는 데라서 다들.
예, 죄 짓고 살지 맙시다. 안녕.
<laughs>
좋아요와 구독을 꼭!
많이 눌러주세요.
저희 집 좀 사게요. 꼭꼭! <laughs>
<laughs>